선생님, 미스터 트롯의 김용빈 씨 아시죠?
오, 알죠.
네.
천재인데? 이분. 이 김용빈 씨 아기 때부터 나왔어. 내가 무당이 삼십 년이 넘었는데 구십이 년생이면 지금 서른네 살이잖아?
아, 이 년 젊으시네.
한 이십 년 넘었겠다. 가수 생활한 지가 십 대 때부터 나왔어. 되게 유명했었는데. 알지? 내가 미스터 트롯을 <laughs> 좋아하니까.
이분 아신다.
응. 진인가 하셨잖아.
네.
응.
이분.
응. 뭘 봐야 돼?
어, 한번 이천이십육 년에는 네, 운기가 좀 어떨까 궁금해요.
운기? 구십이 년생이면 이 사람이 이십사 년도가 굉장히 좋은 해야. 이십사 년도가.
음.
음, 이십사 년도에 이분은 아, 신자진의 합궁도 있었고 갑목에 이 임수가 들어오면서 내가 벼슬도 얻는 해였거든. 그런데 사실 이 이십사 년도에 나한테 이 그러한 어떠한 그 대박 잭팟이나 어떤 힘을 얻지 못했으면 이 사람 이십오 년도에는 굉장히 어렵고 힘든 시기예요. 어, 그런데 이 이십사 년도가 좋았단 말이죠. 그러다 보니까 이 힘으로 인해서 이십오 년도가 그럭저럭 역마로서 이렇게 넘어가는데, 그래도 건강상에는 불안불안했을 소지는 좀 있습니다. 그렇게 넘어가다가 이십육 년을 맞이를 하면 이제 병오년이 되잖아요. 이분 같은 경우에는요, 조금 지금 뭐 행사, 모든 트로트 가수들이 행사를 많이 뛰지만 이분 같은 경우에는 해외 소식이 있어요. 해외 소식. 그러니까 뭐 일본이 됐던 외국, 외국에 어디든 간에 이게 엔터적으로 무언가 제안, 제시가 들어올 수 있는 가능성이 되게 이십육 년은 크다라는 거예요. 왜냐면 이 사람이 확장이 되거든. 이십육 년에 이 병화와 병기가 확장이 되고 이 월궁에 구월이면은 이제 술달인데 여기가 이제 내년에 오 년이다 보니까 내 직업적으로 문서를 얻어 관등을 얻거든. 그렇기 때문에 연예인이다라고 할 것 같으면 이 인지도나 무언가 내 이름을 알리는 기반이 넓어지는 게 이 연예인들한테는 관등이겠죠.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은 이제 국내에서는 어느 정도 유명세를 탔고 많이 움직이는데 해외에서도 무언가 제안 제시가 들어올 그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고요. 그리고 내년까지도 여자 소식은 없습니다. 이제 서른다섯이 되는데 내년까지도 여자 소식은 없고, 제가 보기에 서른여섯까지도 이분은 여자 소식은 그렇게 가정을 일굴 그거는 없는 것 같아요. 근데 여자 소식은 없지만 이분이 신기가 있어요. 신의 기운이, 신가물이 있어서 어려서부터 연예인으로도 기질적으로 이제 드러냄이 조금 있었긴 한데, 이분이 이제 신기가 있다 보니까 감정 기복이 있거든요. 우리가 보는 그 이미지뿐만 아니라 이분이 혼자 있는 시간이나 아니면 집안의 모든 화려한 무대가 끝나고 났을 때 이 사람한테 있어서 이 감정적인 것, 이 중심 잡기가 사실상 혼자서 굉장히 고통스러운 분이에요. 그 감정적인 불안정이 신의 기운에서 들어서고 있거든요. 근데 어, 이분 역시도 우리의 무속적인 거를 멀리만 하셔서는 본인이 이 지금의 안정적인 어떠한 지위를 오래 가기는 어려워요. 왜냐? 요 그 감정적인 불안정은 신기에서 오는 것이기 때문에 무속적으로 다루었을 때 안정성이 오래 갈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이 사람은 조금 심리적으로 이러한 기질적으로 집안의 내력적으로 약간의 그 시한폭탄 같은 게 있어. 그래서 그 생각지 않게 우리가 전혀 오늘까지도 잘 있는데 내일 뚱땅지 같은 생각을 할 수 있는 게 이분이거든. 그래서 사주 운기가 내년에 좋다고 해서 좋게만 볼 수가 없다. 왜? 사주의 그 운에 더 큰 영향을 끼치는 건 조상의 운이고 기질의 운이거든요. 근데 이 조상운이나 기질이 신가물이 크단 얘기예요. 그래서 사주 운기를 뛰어넘을 수 있는 게 이 신가물이 만약에 잠재되었던 것이 갑자기 발하게 되면 어, 생각지 않은 방향성으로도 갈 수 있으니 항상 이분은 어, 종교적으로 다루어져야지 지금의 안정적인 것을 오래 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. 건강상으로 이분이 그렇게 건강하다고 볼 수는 없어요. 그래서 편도라든가 아니면 위장, 이러한 소화기계가 조금 이분이 굉장히 민감해요. 민감하기 때문에 기름진 음식이나 너무 그 질긴 것들은 항상 그 복잡한 스케줄에서 매우 조심하셔야 될 거고요. 그래서 건강상으로는 폐나 간질환보다도 소화기를 조심해야 되고 기관지를 조심해야 된다. 요 부분이 약하고, 그 다음에 경제적인 것은 내년에 해외로 내가 활동성이 넓어지는데 갑자기 안 좋아질 일은 없죠. 그래서 이분은 내년 운기가 나쁘지는 않은데 역마가 들어와서 굉장히 바쁘고 움직여지기는 하는데 운기를 떠나서 매번 조심해야 되는 게 심리적인 불안정. 이 심리적인 불안정 어디서 들어온다? 조상의 내력이나 신가물. 그렇기 때문에 종교적으로 다루었을 때 항상 안정하게 지금의 어떠한 자리를 확고히 다질 수가 있다. 매번 이분을 좋아하지만 이렇게 무속인 시점에서 이분의 활동하는 모습을 이렇게 보면 조금 불안불안한 게 있어요. 왜냐? 드러나지 않는 혼자만의 어떠한 고통이 심리적으로 이 그 흔들림이 저는 느껴지거든요. 그래서 뭐 종교가 다르신 김용빈 씨 팬들이 뭐라고 어, 뭐 악플을 달던 뭘 하던 제가 무녀가 보는 거는 심리적으로 조금 보여지는 게 다가 아니다. 그래서 어떤 종교적으로 철두철미하게 뭔가 매진하고 다루어져야지 이분의 그 감정선이 안정화를 되고 그래야지 생각지 않은 무모한 행동을 하지 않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내년에는 우선 나쁜 것을 배제했을 때, 기질적인 신가물을 배제했을 때 이십육 년은 굉장히 내가 활동성이 이름, 김용빈이라는 이름이 더 넓어지는 시기가 온다. 조금 더 생각지 않은 어떻게 계약, 그 큰 건에 대한 계약서 쓸 일도 있을 것이고, 근데 여자운은 내년도 없고 후년도 없고 후내년도 그 서른여섯 까지는 조금 음, 잠잠할 것 같습니다. 여자로 인한 스캔들은 크게 없을 것 같네요.